사는 것도 두렵고죽는것도두려운당신에게. 당신은 하루 중 감사의 마음을 얼마나 느끼나요? 설마 감사할 만한 일이 있어야 감사를 하지, 이렇게 속으로 투덜거리고 있는 건 아니겠죠? 행복해지기 위한 가장 최고의 방법은 소원하던 일이 이루어져야 하거나 생각지도 못한 행운을 만나야 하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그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지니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이란 어떤 조건이나 이유를 달지 않고 상대방의 모습을 그대로 인정하고 그 존재 자체를 사랑하는 것처럼 진정한 감사도 내게 보이는 상황이 어떠하든 간에 삶에서 일어나는 일을 무조건 그대로 감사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습관적으로 잘못되고 결핍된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미 삶에서 누리는 것이 너무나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해 알아차리고 감사하며 기뻐하는 대신 자신의 분별로 부족하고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 것, 자기가 가지지 못한 것에 초점을 맞추며 슬퍼하고 절망하기 일쑤입니다. 이것은 새로운 것을 발명하고 발전시키려는 인류 문명의 발달 과정에서 우리에게 학습된 습관입니다. 분별을 더 잘할수록, 불편하고 잘못된 것을 더 잘 알아차리고 개선할수록 인정받고 살아남을 수 있다고 집단 무의식에 뿌리 깊게 인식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그릇된 믿음은 우리를 더욱더 첨예한 분별과 생각의 감옥에 가둬버리게 됩니다. 분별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결핍되고 모난 것 투성이입니다. 온통 하얀 백지에 까만 점 하나만 있어도 새하얀 넓은 공간은 보지 못하고 까만 점 하나만 보듯이 우리의 마음은 이대로 세상에서 오직 불완전해 보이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하지만 이 모두는 생각이 일으킨 착각입니다. 하얀 백지에 까만 점이 결점이라고 단정해버리는 착각. 삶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져야만 행복할 수 있다는 착각.
세상과 타인으로부터 내가 분리되어 존재한다는 착각. 그러기에 끊임없이 내 존재를 인정받고 확인하기 위해 애써야 한다는 착각. 이 모든 착각이 우리의 원래 본성인 기쁨과 행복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무조건적인 감사에 삶의 모든 비밀이 다 담겨 있습니다. 일어나는 상황을 자신의 옹색한 지혜와 비좁은 시각으로 이러쿵저러쿵 판단하지 않고 지금 이 일은 나에게 일어나야 하는 완벽한 일이며 결국은 나를 위한 최상의 방향으로 이루어질 것임을 알고 그냥 무조건 감사하는 것입니다. 보통 원인에서 결과를 이끌어내는 사고방식에 익숙한 우리는 이미 일어난 상황에 대해서 무의식적으로 자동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좋고 저것은 나쁘고 이 일은 달갑고 저 일은 껄끄럽고 타인의 이런 말과 행동은 날 기쁘게 하고 저런 행동은 날 분노케 하고 이렇게 특정한 상황에 대해 일으키는 감정과 행동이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일어난 상황에 대해 똑같은 패턴으로 무의식적인 반응만 하다 보면 우리는 닫힌 고리 안에서 상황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게 되고 행복과 불행이 자기 자신이 아닌 바깥의 외부 상황에 좌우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만일 우리가 원인과 결과라는 고리를 벗어나서 결과를 이미 정해놓고 원인을 이끌어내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대로 받아들이고 먼저 감사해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세상에 수동적으로 반응하며 질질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우리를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삶을 창조하는 비밀이 이 무조건적인 감사에 있는 것입니다. 귀가 솔깃하지 않나요? 지금부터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불평하거나 화를 내는 대신 숨 한번 크게 쉬고 활짝 미소 지으며 감사해버리세요. 삶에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삶에서 기적을 원하나요? 그냥 그것이 되어버리세요. 모든 기적은 평범함과 지극히 당연함 속에 있습니다. 내가 아닌 것 같은, 내 것이 아닌 것 같은 기적은 바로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붙잡으려고 하는 마음, 내 것으로 만들고자 하는 집착이 늘 허기를 일으킵니다. 삶의 모든 껄떡거림은 결핍의 생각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언제든지 가질 수 있고 내가 곧 그것임을 알면 집착할 필요가 없이 갈증과 허기에서 자유로워지게 됩니다. 살아있음이란 기적과 불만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매 순간 기적을 선택하세요. 특별한 기적이란 없습니다. 이대로 전부 기적입니다. 모든 것을 당연시해버리는 그 마음이 삶이라는 기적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